자, 삼 번에 사 번이지. 삼십오 쪽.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분의 마 삼의 삼분의 일에 어, 삼 엑스 제곱 마 x 그리고 어, 플러스 사분의 삼. 자, 그러면 이제 이 가로 앞에는 아무것도 없죠.
네,
의미가 없으니까 이건 풀어버려도 상관없거든요. 가로를 풀게요. 그죠? 아무것도 없어. 그러고 나서 이 가로 풀려면 이 마삼을 어떻게 해야 되지? 분배해줘야 되지?
네,
어, 분배해줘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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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 그러면 그게 얘랑 얘랑 곱하면 삼이 약분이 되겠죠?
네,
마이너스 x제곱, 그지? 그리고 얘랑 할 때는 마마가 플러스가 되고 삼 엑스 맞지?
네,
어, 그리고 얘랑 또 할 때는 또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맞지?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겠네.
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이제 앞에 얘도 다시 적고, 음, 항이 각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어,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을 해야 되겠네. 그럼 써볼게.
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이랑 그럼 얘는 어떻게 하지? 근데 어쨌든 이거 이거 이 뭐 상상력을 <laughs> 발휘하면은 일분의 일이 있는 거잖아.
네,
맞지? 그래서 통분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이가 되겠지?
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이 엑스 제곱. 이거 또 이제 마이너스 오 엑스랑 더하기 삼 엑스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이엑스.
그렇지. 얘네 둘은 이제 계산하기가 편하네. 분모 같네, 맞지? 뭐가 되지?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팔이죠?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맞지? 어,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건 계산하면 이제 얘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이 되겠지.
네.
하고 이것도 마이너스 엑스 그대로 써주고 이건 약분해서 그지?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되겠네. 어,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이제 해나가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